우리 이 시간에도 좌우 앞뒤 보면서 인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무리 다른 순서가 많이 있어도 이거보다 중요한 건 없기 때문입니다. 예, 당신은 나에게 가장 소중하고 귀한 분입니다. 할렐루야. 예, 이 전도에 대해서 낮에 말씀을 드렸는데 입술로는 쉽다 그리고 마음으로 어렵다 하지 말고 쉽다고 생각하세요. 다 같이 여러분들이 정말 쉬운 마음으로 대답하시길 바랍니다. 전도가 쉬워요, 쉬워요? 예, 전도가 쉬워요, 쉬워요? 아주 쉬워요. 근데 왜 이렇게 무겁게 들리나 모르겠어요. <laughs> 아주 가볍게 이렇게 표현을 가볍게. 정말 그러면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전도가 쉬운 일이 돼요. 저는 전도가 왜 쉽다고 생각하는가 하면 다른 것은 대화도 하고 설득도 하고 이해를 시켜야 되지만 복음은 전하면 되는 거예요. 전하는 거. 여러분 전하는 거는 누구나 아무나 할 수 있잖아요. 누가 이거 저짝에 좀 전해달라고 전해주면 돼요. 복음 전하는 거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거. 예수 믿으세요? 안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 믿고 천국 가세요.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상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 땅에 의인 없고 하나도 없다 그랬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함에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지 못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죄가 씻김을 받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순서는 바뀌어도 되고 여러분들이 믿는 그 예수님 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전도, 전도, 예, 나도 할 수 있는 게 전도예요. 구하자. 예, 하나님 앞에 영혼 구하는 일. 우리 성도교회가 하나님이 영혼을 구원하라고 38년 전에 세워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복에 복을 주셔서 오늘 여기까지 이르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요사이 제 기도 가운데도 조금은 사라졌고 여러분들의 기도 가운데도 사라졌는데 제가 요사이 최근에 와가지고 기도합니다. 여호와께서 너에게 큰 일을 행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셨도다. 우리 성도교회를 바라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말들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복 주신 교회, 또 우리 스스로도 하나님이 복 주신 교회, 하나님이 일하시고 살아계시고 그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읽혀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읽혀지는 교회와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복주심이 읽혀지는 그런 성도. 아, 정말 저 교회는 하나님 앞에 복을 받아서, 저 성도는 하나님 앞에 정말 복을 받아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일컬어지는, 여호와께서 너에게 큰 일을 행하셨도다고 고백되어지는 교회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 스스로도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큰 일을 행하셨도다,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목도하고 바라보는, 여러분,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해서 가나안까지 이제 왔어요. 왔는데 가나안 땅을 하나님이 보여주면서 이제 거기서 모세는 죽어야 될 것을 말씀하셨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함을 말씀하셨어요. 많은 신학자들이나 다른 많은 성경학자들이 모세가 반석을 한 번 쳐야 되는데 두 번 쳐서 그랬고, 물론 하나님 앞에 그 진노를 쌀 만한 거지만 그것 때문에 못 들어갔다고는 보지 않습니다. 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느냐? 모세는 율법의 상징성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저는 율법의 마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의 천국, 하나님의 나라, 복음의 시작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므로 모세는 율법의 마침으로, 예수님은 율법의 그 요구대로 순종하시고 완성자로 이 땅에 오셨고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의 내용 가운데 보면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할 말씀이 있습니다. 좋아할 말씀이 뭔가 하면 우리 옆 사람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죽을 때까지 눈이 흐리지 아니하고 기력이 쇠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여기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 죽을 때까지 눈이 어두워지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저는 눈이 그렇게 소중한 줄은 미처 몰랐어요. 저는 어려서부터 이 왼쪽 눈은 거의 그냥 뜨고 다니는 거, 그냥 뭐 햇빛 보고 이런 건 되고 사물은 내는데, 오른쪽 눈은 2.0까지 하여튼 이 너무 눈이 좋았댔어요. 그런 눈이 참 좋았었는데 언젠가 이제 지난번 이렇게 몇 년 전 그렇게 지나면서 그 뭐 황반 무슨 현상인가 그게 와가지고 눈에 이 동공에 구멍이 뚫려서 레이저로 때우고 그런 과정 속에서 이 오른쪽을 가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확실하게 보이는데 이 오른쪽을 가리지 않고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자꾸 이중으로 보여요. 그래서 저 뒤에 앉은 사람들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때로는 집에 가가지고 왜 새벽기도 안 나오냐 그러면 나는 앉아 있었는데 보고도 그러냐 그래요. 보고 왜 그러겠어요? 못 보니까 그렇지. 그런데 그래서 이 눈이 참 보배로구나. 몸이 1000냥이면 눈이 900냥이라 그랬는데 아, 이래서 이러는구나. 또 어떨 때에는 피곤하면 더 하고 덜 피곤하면 또 거리가 조금은 더 보이고. 그래도 감사한 것 중에 하나는 다른 나이가 들면 이렇게 본다 그래요. 근데 저는 이렇게 봐야 돼요. 그래서 <laughs> 병원에서도 그리고 안경점에서도 그리고 꼭 수험생 눈이래요. 수험생 눈. 수험생들이 몇 살 들이요? 18, 19살. 그런데 그렇지만 뭔가 하나님 앞에 감사한 거는 지금 계속해서 석 달마다 또 이제 가서 검사하고 하는데 조금 더 진척되지 않고 그대로 멈춰 있대요. 그것만 해도 감사한 거잖아요. 우리 교회 어떤 이름은 제가 안 밝힙니다. 이사 가셨는데 집사님이 수요일날 심방 가려고 하는데 이 황반 현상이 와가지고 두 눈이 실명을 해서 넘어져가지고 뒤에도 다치시고 앞으로 넘어져가지고 그 이 앞에 이가 다 뽑아졌대요. 너무 마음이 아픈데 그래도 여러분 갑작스럽게 아파가지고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낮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정말 감사한 게 많아요. 감사한 게 많은데 여러분 보는 것에 대해서 감사한 분들이 오늘 얼마나 돼요? 내가 보는 것에 대해서, 아, 옷 좋은 거 입었네, 화장 빨 잘 받네, 이게 얼마나 복이에요. 보는 게 복인 줄로 믿고 우리가 감사하는 게 아니라 보면서도 감사하지 않잖아요. 그죠? 감사하지 않잖아요. 앞을 못 보니까 갑작스럽게 걸어가다가 뒤로 넘어져 머리도 다치고 앞으로 넘어져서 이빨도 다 뽑아지고 너무 마음이 아픈데 그래서 수요일 날 아침 일찍이 심방을 가기로 했어요. 사실 제가 내일 중국 가기로 이렇게 다 약속이 돼 있는데 여러 가지 정황이, 그래서 그 생각을 해봤어요. 내가 어제 심방 갔다 오고 갈까 생각하다가 본인들이 수요일 날 봐달라고 얘기하고 수요일 날 병원에 입원한대요. 아침 일찍 와서 목사님 좀 기도 좀 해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는 목회자인데 내가 이 땅에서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는데, 그래서 그냥 약간 거짓말을 했어요. 교통사고 후유증 때문에 장기 여행을 못합니다. 그래 문자를 보냈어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보는 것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것, 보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오늘 모세가 120살에 죽었는데 눈이 어두워지지 아니하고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이 아멘을 안 해요. 그래야 내 것이 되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120세까지 사시고 120까지 사는데 누워 살지 말고 눈이 어두워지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정말 120이 넘도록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방지일 목사님은 거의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100살이 넘으실 때까지 강단에서 설교를 하면 카랑카랑했어요. 여러분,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기도하세요. 그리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세요. 할렐루야. 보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세요. 오늘 집에 가시거들랑 뭐 부인을 보든지 뭐 남편을 보든지 아이를 보든지 한번 뚫어지게 보세요. 뚫어지게. 아, 이것이 이렇게 고마운 거로구나. 예? 아이들 보면 얼마나 이뻐요. 예? 내 새끼 키울 때는 몰랐는데 손자를 보면 되게 이쁘더라고요. 어떨 때 매일마다 영상 오다가 하루 안 오면 괜히 섭섭해요. 아, 얘들이 나를 잊어먹었는갑다. 예? 근데 잊어먹은 건 아니. 그래도 보면 너무 귀엽잖아요. 볼 수 있는 거. 만약에 못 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못 본다고. 목소리만 듣는다고. 목소리. 그래도 듣는 것도 감사한 거예요. 믿습니까? 듣는 것도. 우리 하나님 앞에 이 모세는 율법의 마침으로 그는 느보산에서 모압 땅에서 생명을 잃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역사하셨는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10절 말씀 다 같이 읽어봅니다. 10절 말씀, 그 후에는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일어나지 못하였나니 모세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아시던 자요. 여러분, 신구약 성경에 통틀어서 하나님을 직접 대면한 사람은 모세밖에는 없습니다. 우리는 천국 가면 물론 뵙겠지만 이 같은 모세. 여러분, 오늘 제목의 말씀이 어디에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삼았는가 하면, 여러분, 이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룬 사람이 없음을 말씀하는 내용입니다.
바로 이 모세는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역사하실 때에 하나님의 큰 능력과 권능으로 인도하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 후계자 여호수아를 세울 때에도 바로 모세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안수하였으므로 그에게 지혜영이 충만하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순종하였더라. 하나님의 역사가 이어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정말 은혜 주시고 복 주셔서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오게 하신 거, 여러분들, 저는 우리 교회 38년 된 역사 가운데 제가 27년 1개월을 지금 이어가고 있는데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여러분들에게 고맙고, 여러분 정말 목회자가 한 교회에서 긴 세월 목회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성도들의 사랑이고 은혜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야 돼요. 다 같이 따라합시다. 저잘난 맛에, 저잘난 맛에, 저잘난 맛에 살면 안 돼요. 저잘난 맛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앞에, 하나님의 은혜 앞에. 여러분, 겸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은 왜 겸손해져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내가 예수님밖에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그 주님이 나를 구속하신 그 사랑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 38주년 기념행사 하는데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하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여호와께서 너에게 큰 일을 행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나에게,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셨도다. 앞으로 그 기도를 여러분들이 많이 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내증과 외증이 있는 성도 교회가 되어져야 돼요. 외증도 있고 내증도 있고, 왜 밖에서도 인정을 하고 나 스스로도 인정을 하는, 여호와께서 너에게 큰 일을 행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나에게 큰 일을 행하셨도다. 외증이 있고 내증이 있는 그런 성도, 그 얼마나 하나님 앞에 복된 게요. 시편 128편 말씀 소개하고 말씀을 맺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길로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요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외적인 거예요. 외적인 거. 우리 남편들이, 우리 바깥 양반들이 나가서 일하실 때에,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갈 때에 그 길이 형통하기를, 하나님 앞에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고 내 길이 형통하고 복되리라는 말씀이 그대로 임하기를 바랍니다.
내 집, 내 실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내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내적인 거예요. 여러분, 밖에서 아무리 일을 잘 돼도 안에 근심이 있으면 아무 소용없잖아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안과 밖, 외증과 내증이 있는 그런 신앙생활, 그리고 바로 하나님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내리시로다. 예루살렘의 평강을 볼지어다. 위로부터 내리는 은혜가 복이 진정한 복이에요. 믿습니까? 땅에서 거두는 게 복인 줄 알지만 위에서 내려와야 땅에서 거두어요. 위에서 우로주택이 내리지 아니하면 천하 없는 것을 심어도 거둘 수가 없어요. 농사뿐만이 아닙니다. 농사뿐만이 아니에요. 여러분, 골로새서 2장에 1장에 말씀하실 때에 바로 그 예수님께서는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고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과 보좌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다 그로 말미암고 그에 의하여 지음을 받았다 그랬어요. 위로부터 날이 서야 돼요. 위로부터 날이 서야. 직장 생활도 모든 것도 땅에서 거두는 것도요, 위에서 나려야 되는데 곡식뿐만이 아니에요. 모든 것 마찬가지. 모든 것. 그러므로 우리는 위로부터 날에는 시온에서 복을 보고 예루살렘의 평강을 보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같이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면서 마지막 구절이 뭐요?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여러분의 삶 속에 늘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함께하는 평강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38주년 동안 이 교회를 지켜주셨고 이 교회를 섬기게 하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제 외증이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너에게 큰 일을 행하셨도다. 내증이 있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큰 일을 행하셨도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도 가정도 외증과 내증이 있는 안팎이 복을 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